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시간 저희들 말씀 앞에 섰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마땅히 들어야 될 말씀을 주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부족한 입술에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바르게 대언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살면서 수많은 계획을 세우며 우리 삶을 경영해 갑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정확한 답을 알지 못한 채 모험 같은 삶을 살아가야만 하죠. 어떤 때는 계획대로 되어진 것 같고 또 어떤 때는 전혀 아닌 것 같은 좌절을 때론 맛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성공하면 운이 좋았다, 실패하면 운이 나빴기 때문이라고 삶을 운명에 맡깁니다. 그러면서도 때론 사람들은 원하는 모든 것들이 자신의 노력 여하에 달려있다고 착각하며 살아가곤 하죠. 하지만 우리가 살아봤지만 그 결과는 마음먹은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더 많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인생이건 인생의 마지막에서 뒤돌아보면 후회하지 않는 삶이 거의 없다고 하죠. 이런 인생들을 향해 잠언서는 지혜로운 삶을 살라고 말합니다. 지혜로운 삶이란 어떻게 사는 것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1절과 9절이 거의 동일한 의미의 말씀으로 앞뒤를 감싸는 수미상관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마음의 경영, 곧 계획은 우리가 세울지라도 그 말의 응답은 하나님께 있다고 말합니다. 말의 응답이란 혀의 응답이라는 말로 인간이 계획을 세워갈 때 그것을 표현하는 수단인 혀를 합당하게 하나님께서 움직이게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민수기를 보면 모압왕 발락이 발람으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저주하도록 계속 계획을 세웁니다. 그러나 정작 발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계속된 축복의 선언이었습니다. 이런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발람은 민수기 23장 25절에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을 내가 그대로 하지 않을 수 없다고 고백합니다. 사람들이 계획해 가지만 그 응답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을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니까 나는 가만히 있으면 된다는 말로 자칫 오해할 수 있습니다. 만일 그렇다면 인간은 로봇에 불과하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끊임없이 마음의 경영을 해가야 합니다.
어떤 일을 계획하고 그것에 따른 수고와 노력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경영하는 것을 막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 계획하고 우리 인생을 끊임없이 경영해 가도록 허락하십니다. 그러나 그 결정은 여호와께서 내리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에 너무 충실하려다 보니 자기가 할 일은 하지 않고 기도만 하면 된다고 잘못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지인 중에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는 한 친구가 있습니다. 사실 외국에서 공부한다는 것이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잠잘 시간을 줄여가면서 맨날 며칠 밤을 새우며 공부하는 것이 다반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한국에 있을 때 한 동네에 살던 여학생이 부모와 함께 유학을 왔는데 우연히 같은 학교로 온 것입니다. 그 여학생이 사는 곳도 그리 멀지 않아서 가끔씩 반찬도 해오고 옆에서 많이 도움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 여학생 가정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가정인데 그 부모들이 이 친구를 사위 삼고자 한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생각해보면 어떻겠느냐고 했더니 믿는 사람이라 싫다는 것입니다. 이 친구 말에 의하면 이 여학생은 자기가 보기에 별다른 노력도 없이 학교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 이유가 하나님께 기도만 하면 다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남자친구가 보기엔 이 여학생은 자기가 해야 할 일에 대한 열심과 노력이 없는 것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의 그런 사고가 자기는 싫다는 것이죠. 물론 이 친구가 그 여학생에 대해 오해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이 좋다는 그리스도인들을 보면 의외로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무슨 일을 만나든지 요동치 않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아무 노력도 없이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실 것이라는 태도는 분명 문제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지나친 강조가 인간의 계획을 무가치하게 만들어버릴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우리들을 통치해 가시지만 그 과정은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행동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그 사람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결정해 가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동역하기를 원하십니다. 출애굽기에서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어날 남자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이러한 시대적 상황 속에서 모세가 태어나고 그 부모는 석 달 동안 모세를 숨겨 키웁니다. 그러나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어서 엄마와 누나는 계획을 세우고 갈대 상자를 만들어 그곳에 모세를 넣어 나일강에 띄워보냅니다. 모세를 담은 상자가 떠내려오자 애굽 공주가 발견한 후 주워서 궁궐에서 아들로 키웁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바로의 공주에 의해 발견되게 하시고 애굽 왕자로 자랄 수 있도록 역사하신 것입니다. 잠언 16장 33절을 보면 사람이 제비를 뽑으나 이 일을 작정하기는 하나님께 있다고 말합니다. 사람은 계획을 세우고 행하며 하나님께서는 그에 대해 결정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결정하시기까지 나는 기다리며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름대로 계획을 세워 최선의 노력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계획은 우리 삶에서 분리될 수 없습니다. 계획이 없는 삶은 하나님의 은혜를 알 수 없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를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열심히 경영해 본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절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진서 목사님의 저서 그리스도인의 계획 어떻게 할 것인가에 보면 피조적 적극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계획, 곧 경영을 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운명적으로 기계적으로 모든 것을 만들어 놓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아무 노력도 없이 무조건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보다 적극적으로 추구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그리스도인이 계획하는 것은 하나님을 더 잘 섬기려는 성실한 태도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리스도인이 계획을 세울 때 전제되는 것이 우리는 피조된 사람이라는 인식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삶의 주권자임을 인정하는 데서부터 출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은 사람과 비교 대상이 아님을 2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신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언제나 자기 행위가 옳고 깨끗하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숨은 동기를 보십니다. 창세기 6장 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신다고 말합니다.
죄악된 인간은 왜곡된 판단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은 스스로의 마음과 행동에 대해 정확한 해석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의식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서로에게 기만당하고 기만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스스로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착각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자신도 나를 정확하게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리스 현자 중 한 사람은 인생을 향해 너 자신을 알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나도 모르게 가장되고 왜곡될 수 있으며 스스로 허탄한 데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내 자신은 속일 수 있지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은 결코 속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의 심중을 살피시는 그분의 앞에 나의 의도를 점검받아야 합니다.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시고 계시는 주님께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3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3절을 보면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라고 말합니다. 지혜로운 삶의 비결은 우리의 행하는 바를 여호와께 맡기는 것입니다. 여기서 맡긴다는 말은 굴려보낸다는 의미로 전폭적인 의뢰와 위탁을 의미합니다. 이는 우리의 계획, 과정, 결정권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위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계획이 하나님에 의해서 결정되도록 하나님을 개입시키는 것이죠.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겼다는 것은 결과에 대한 염려가 없어지고 결과로부터 자유로운 삶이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포로로 끌려간 다니엘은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 나름의 계획을 세우며 포로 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를 시기하는 사람들에 의해 사자굴에 던져질 위기에서 다니엘은 죽음을 각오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사자굴에 던져진 다니엘을 건져내셨습니다. 에스더가 죽음에 놓여있는 이스라엘을 살리기 위해 계획을 세우고 왕 앞에 나아갑니다. 당시에 왕비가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도 왕 앞에 나아간다는 것은 죽음을 각오해야 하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죽음을 각오한 에스더뿐 아니라 죽음 앞에 놓인 이스라엘을 구해내므로 에스더에게 최상의 것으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최선을 다해 우리가 우리의 삶을 경영해 가지만 그 결과에 대해서는 살든지 죽든지 주님 뜻대로 하시기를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획한 결과를 주님께 맡길 때 주님은 우리의 계획에 최선으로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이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할 만큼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많은 지식들이 자고 일어나면 쏟아져 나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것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보다 그 지식을 더 신뢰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식의 홍수 속에 살아가는 우리는 때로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방식이 비합리적으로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술로는 하나님을 찾는 것 같지만 실생활에서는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지식의 바탕 위에서 많은 것들을 결정하면서 살아갑니다. 아브라함을 떠나 소돔을 선택한 롯은 자신의 지식과 경험으로 보아 그 선택이 최고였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그가 선택한 그 길은 멸망의 길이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자신의 지식과 경험에 비추어 계획을 세우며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것은 교만이요 어리석은 자입니다. 발달된 최고의 과학과 지식과 문명이 우리를 승리케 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면서 처절하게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오직 한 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만이 우리를 승리케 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너무 부요하다는 데 있습니다. 누가복음 12장 13절 이하에 보면 한 부자가 등장합니다. 그는 소출이 너무 많아 곡식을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고민하던 중 원래 있던 곡간을 헐고 더 큰 곡간을 지어 소출을 쌓아둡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여러 해 먹을 것을 쌓아두었으니 먹고 마시고 즐기자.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를 보시고 내 영혼이 끝나면 내가 쌓아둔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고 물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 안에서 진행되지 않는 계획들을 수포로 돌아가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부요함이 하나님 없이도 충분히 행복하고 즐겁게 살 수 있다는 교만에 빠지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를 어리석은 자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물질적으로 가진 것이 없으니 괜찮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한번 돌아보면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부요합니다. 내 지식, 내 사회적 지위, 내 든든한 직장, 내 학벌, 이러한 것들로 내 마음이 부유해져 있지 않습니까? 때론 이런 것들이 나로 하여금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하죠. 이 자신감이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는 교만에 빠지게 하고 내 존재를 펄펄 살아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자신감은 주님과는 상관없이 내 마음대로 삶을 경영해 가게 만듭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경영한 모든 것들이 원하는 대로 성취된다면 이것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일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 계획이 우리 뜻대로 다 이루어졌다면 이 세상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만약 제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면 저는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 생각만 해도 아찔할 때가 있습니다. 내 마음의 소원대로 안 되게 하신 하나님. 내 뜻대로 안 된 것이 얼마나 다행이었는지 지나고 보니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면서 때로는 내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에 대해 감사하면서 삽니다. 잠언 3장 6절에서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라고 말합니다. 여호와를 주로 고백하며 우리의 모든 일들을 그분께 맡기며 나아갈 때 우리의 길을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4절부터 7절엔 하나님이 질서와 주권을 가지고 인류를 다스리고 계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획한 바를 맡길 수 있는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4, 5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무릇 마음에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피조물들은 하나님에 의해 저마다 목적과 용도에 따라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바로의 악함을 이용하셔서 하나님을 드러내시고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돕게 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죄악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기 위해 바벨론을 진노의 막대기로 사용하셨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구원을 성취해 가시는 과정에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넘긴 유다의 역할이 꼭 필요했습니다. 이렇듯 사람들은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쓰임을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악한 자들, 곧 교만한 자들을 미워하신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교만한 자는 자기 지혜로 살아가는 자들로 주권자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교만한 자들은 세상의 욕망을 추구하기에 온갖 노력을 기울입니다. 이 교만한 자들은 저들끼리 손을 맞잡고 협력할지라도 이들에게는 그에 합당한 심판의 날이 예비되었다고 말합니다. 창세기 11장에 보면 인간의 교만의 극치를 보여준 바벨탑 사건이 나옵니다. 이 바벨탑은 자기 이름을 드러내려고 자기들끼리 협력하여 쌓은 성이었지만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십니다. 우리는 악한 자가 잘 사는 것을 볼 때 혼란스럽습니다. 그러나 그런 악인들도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반면 6절부터 7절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악에서 떠나게 되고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신다고 말합니다. 잠언서를 관통하고 있는 말씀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경외가 판단의 근거가 되고 그 기준으로 바른 경영을 해가야 합니다. 우리의 경영의 출발점은 내 지식이 아닌, 내 만족이 아닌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데서 출발해야 합니다. 창세기 26장에 보면 이삭이 부자가 되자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시기해서 우물을 메어버립니다. 이삭은 그곳을 떠나 쫓겨가며 가는 곳마다 우물을 팝니다. 26장에서만 이삭은 6번의 우물을 팝니다. 이삭은 분쟁이 일어날 때마다 그 우물을 양보하고 그곳을 떠났습니다. 그럼에도 이삭의 삶은 더 번창해가고 있음을 창세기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삭을 쫓아냈던 사람들이 이런 이삭의 모습을 보면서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들은 28절에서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삭은 그들과 평화 조약을 맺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때 원수와도 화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곧 하나님이 정하신 뜻과 명령에 순종하며 살 때 모든 장애물들을 하나님이 제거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은 9절 중에서 8절만 빼고 8절 한 절만 빼고 여호와가 주어로 등장합니다. 이는 사람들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 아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고 인류를 다스려 가십니다. 그 주권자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계획을 맡길 때 그가 최선의 결과로 답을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주님께 맡긴다는 것은 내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문제를 그분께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 맡긴다는 것은 내 뜻이 아닌 주님의 뜻을 구하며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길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맡긴다는 것은 나에 대해, 내 자존심에 대해, 이 세상 사랑하는 것들에 대해 죽는 것입니다. 내가 철저히 해체된 그곳에서부터 하나님께서는 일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가장 맞춤형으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계획이 하나님 앞에서 진행된 것이라면 그 결과 또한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주권 앞에 우리 모든 것을 맡길 때 우리의 삶은 승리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최선의 모습이라고 생각지 않으십니까? 내일이 되면 그때가 또 내 모습의 최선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최선을 다하면 성공이 보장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공을 위한 세상의 방법은 다른 사람들을 곤경에 빠뜨리거나 행복을 빼앗아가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무너뜨리게 합니다. 하지만 잠언서는 승리의 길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기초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참 지혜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에게 모든 것을 맡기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께 맡길 때 하나님께서 가장 최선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우리의 뜻을 고집하지 말고 더 크신 것을 보시고 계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경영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경영에 대한 결과를 하나님께 굴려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매 순간을 최선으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경영하는 모든 것들을 주님께 맡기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참 지혜로운 삶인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지혜는 주님을 경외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주님을 경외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 앞에 모든 것들을 맡길 때 주님께서 최선의 것으로 우리들에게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확신하며 주님을 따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